아기를 낳지 않는 것도 좋은 삶의 옵션이다. 사십오 세부터는 통계가 시험관했을 때 성공률이 거의 동결하십시다 이렇게 얘기는 하진 않고요. 아니 먹고 살려고 하는 거지. <laughs> 아니 내가 동의도 안 했는데 우리 와이프한테 이런 수술 왜 했냐? 일을 안 하는 거야. 이것도 비밀입니다. 그냥 고사 되는 거거든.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리는 거야. 근데 원래 이제 같이 하기로 한 간호사분이 부끄럽다고 거절하셔가지고요. 딩크가 계시는데 그래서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네 사실. 안녕하세요. 혼자서 뭐라고 얘기하냐?
저랑 같이 얘기해요. 제가 딩크니까.
네네네 네.
지금은 일단 아이 생각 없는데 혹시 몰라서 얼려둔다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사람보다는 아이 생각이 없었는데 더 나이가 들기 전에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서 왔어요가 더 많아요.
아,
왜냐면 나는 아이를 안 가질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이를 안 가지는 쪽으로 삶을 만들어가지 여지를 만들진 않지.
음, 약간 보험처럼.
그러면 보험처럼 만들어 놓으신 분들은 언젠가는 아이를 낳겠다는 분들이 이렇게 보험처럼 난자 동결하러 오시죠.
음.
딩크가 한창 엄청 많다가 요즘 좀 줄어드는 느낌이지 않아요?
저는 이거 제가 개인적으로 주변에 했던 얘기인데 요즘 출생률이 되게 낮다 낮다 하잖아요.
낮다가 낮다가 반등했잖아. 소폭 상승하고 있어요.
근데 낮다고 한 지가 되게 오래돼서 저는 제 주변 사람들이 다 애를 안 낳는 줄 알았던 때가 있었는데 어느 순간이 되니까 에스엔에스를 애기들이 지배한 거예요.
맞아. 어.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아직 때가 안 된 거지 이제 막 다 낳는 시기가 된 거였던 거죠.
그럴 나이가 됐어. 어.
그래서 어?
맞아.
오히려 출산율이 낮다는 걸 저는 에스엔에스 보면 낮다고? 안 낳는다고?
어.
이렇게 할 때가 많아요.
이게 우리나라는 진짜 다들 트렌드에 민감해서 다 약간 늦게 결혼하는 트렌드가 또 있다가 그 아기를 낳지 않은 딩크라는 단어 자체가 좀 한 십 년 전쯤 유행하기 시작하면서 아, 아기를 낳지 않는 것도 좋은 삶의 옵션이다가 나오다가 요즘에는 또 아이를 낳지 않고 딩크로 산 걸 후회해요 막 이런 글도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러면서 또 어, 결혼하면 그냥 아이는 낳는 거지 라는 약간 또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되게 늦은 나이에 시험관하러 많이 오세요. 그러니까 혼인 기간이 엄청 길어. 혼인 기간이 오 년, 육 년이에요. 근데 난임 기간이 뭐 육 개월. 이런 분한테는 제가 이렇게 슬쩍 여쭤봐요. 애기 생각이 원래 없으셨나 봐요. 이렇게 아, 네, 저 원래 딩크였는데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시험관 하러 왔어요. 이런 분들 되게 많아요.
제일 나이가 많으신 분은 보통 몇 살쯤까지 보셨어요?
제일 나이가 많은 분이요? 제일 나이가 많은 사람은 의미가 있나? 마흔일곱 살?
<gasps>
진짜요?
사십오 세, 사십칠 세. 많아요.
약간 희망의 끈을 안 놓치고 오셨나 보다.
그런 분들은 시험관을 해서 임신이 진짜 될 거야 라는 기대가 엄청 크다라기보단 지금 이거라도 안 하면 나중에 더 후회할 것 같아서 그때라도 시험관을 하시는 거고, 저도 약간 시작할 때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사십오 세부터는 원래 지금은 시험관 수정, 동결주기, 인공수정 이런 난임 시술이 다 건강보험 적용이 되는데, 건강보험 적용이 처음 됐던 초창기에 나이 기준이 있었어요. 원래는 만 나이로 사십오 세가 딱 되는 순간 건강보험 적용이 안 됐어요.
다 비급여로 했었어야 돼. 근데 하도 이제 나이 많은 분들이 많고 결혼 연령 자체가 늦고 하니까 민원이 많다 보니까 나이 제한 자체가 없어졌어요.
음.
지금은 뭐 만 나이로 사십오 세, 사십칠 세 상관없이 다 건강보험 적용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어쨌든 근데 나라에서도 사십오 세부터는 건보 적용을 안 해주는 이유가 이게 건강보험을 적용해 준다라는 거는 우리가 모두 낸 의료보험 세금으로 해줘야 되는 거니까 약간 보편적인 의료에 해주잖아요. 정말 질병 상태일 때만 건보 적용을 해주잖아요. 미용 시술 이런 거 안 해주듯이. 사십오 세부터는 통계가 시험관 했을 때 성공률이 거의 영에 수렴해요. 그러니까 일 퍼센트라고 생각해야 돼요, 성공률이. 그렇다 보니까 성공률이 너무 낮은 시험관 수정 시술에 비싼 세금을 계속 막 주는 게 맞냐, 그건 아니지 않냐라는 원래 원칙이 있었어요.
아,
근데 그게 이제 무너진 거죠. 워낙에 많은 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그러면 성공하신 분도 보셨어요? 만 사십오 세 이상으로?
있죠. 우리 병원도 있지. 우리 병원도 있어요.
맞아.
<laughs> 만으로 사십오 세, 사십칠 세 성공 케이스 있습니다.
사십칠 세요? 그러면 사실은 거의 마흔아홉 살이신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우리 병원 나이는 만 나이니까.
우와.
근데 특히나 저희 병원에 좀 고령 환자분들이 되게 많이 오잖아요.
우리 병원은 많은데 다 많은 것 같아요.
고차, 고차수 환자라고 하나?
네, 맞아요.
난임병원 특성상.
네, 네, 네. 나이 많은 분들 진짜 많아요. 사십오 세 이런 분들 임신하면 저도 놀래. 헉! 막 이래. <laughs> 환자랑 둘이 같이 놀래. 초음파 보면서 헉! 여기 집에 보이네요? 막 이래. <laughs>
야, 진짜 기적 같은 느낌일 것 같아요.
난임병원에서 일하면 기적을 한 두 번은 만나요. 일 년에 두 번 내지 세 번. 근데 그때 찰나의 기쁨은 진짜 짧아요.
네.
정말 짧게 너무 행복하고, 아, 내가 사는 보람이 여기 있지. 잠깐, 잠깐 행복하고 또 안 될 때 괴롭고 힘들 때가 더 많죠, 사실.
애기들 어렸을 때 예쁜 걸로 평생 간다고 하는 것처럼 그 잠깐의 기쁨으로 힘든 순간들을 살아내시는 거예요?
아니, 먹고 살려고 하는 거지. <laughs> 네.
다 같은 직장인인데
다 마찬가지잖아.
맞는 말이에요.
먹고 살려고 하는 거.
금융치료 받고.
맞아, 맞아.
어, 월급 받고 통장 잠깐 들어왔을 때.
계속 일하고. 맞아.
저는 주변에 그 임신 시도하고 있는 친구도 있고 난임이나 이런 거는 제가 구십이 년생이에요.
피디님 나이대가 어떻게 되시지?
서른네 살, 만 없이 서른네 살이에요.
아, 만 서른두 살, 그쵸, 그쵸.
그러니까 만 서른두 살인 건데,
한창 결혼하고 하실 때죠.
근데 이게 약간 나이가 되게 의미가 없나라고 느낀 게 한 삼 년 정도를 인공수정이랑 시험관 같은 걸 해가지고 재작년에 임신해서 작년에 출산한 친구가 있었어요.
음,
그럼 되게 어린 나이에 난임인 거잖아요.
시작한 거죠. 네네네.
그래서 아, 이게 좀 나이가 의미가 없나 싶기도 하고 유튜브만 봐도 이십 대 시험관 이런 게 많이 뜨더라고요.
그쵸, 그쵸. 근데 이십 대에 시험관 하잖아요. 진짜 금방 임신해요.
음,
오.
원인이 뭐가 됐든 금방 임신해요.
어려서?
나이가 제일 중요한 인자고, 두 번째가 난소나이 호르몬 에이엠에이치. 아까 난자동결을 보험처럼 혹시 하는 사람들이 있냐라고 물어봤는데, 난자동결 하러 오는 분들은 대부분이 아이에 대한 생각이 좀 있고 기본적으로, 근데 한 내가 나이가 이제 삼십 대 중반 정도 됐는데 일, 이 년 안에 뭔가 결혼할 것 같지는 않다, 이런 분들이 제일 많죠.
아.
그런 분들 오면 무조건 나도 동결하십시다 이렇게 얘기는 하진 않고요. 난소 나이 호르몬 먼저 피검사를 해봐요. 난소에 있는 난자의 양을 조금 가늠해주는 호르몬 검사가 있고, 그 에이엠에이치 수치가 이 이상으로 괜찮다 그러면 나이를 보고 이렇게 결정을 하는데, 만 나이로 삼십칠 세야. 어, 그러면 난자 동결하자고 하고, 만 나이로 한 삼십오 세야. 그러면 한 일 년이나 이 년 있다 결혼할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시면 그냥 하지 말라 그래요.
아, 어차피 좀 수치가 나쁘지 않고 급격하게 나빠질 것 같지 않고.
나쁘지 않고, 네, 삼십칠 세 기준으로 만 나이로 삼십칠 세부터는 동결해놓은 난자 녹여서 임신 시도하는 거랑 그냥 바로 그때 시험관 하는 게 임신율이 비슷해요. 만 나이 삼십팔 세부터는 그 이전에 동결해놓은 걸로 임신 시도하는 게 성공률이 좀 더 높아요.
아.
그러니까 만 나이 삼십칠 세에 임신 시도를 할 것 같다 그러면 그때 그냥 바로 결혼해서 시험관 바로 하는 게 훨씬 경제적이에요. 근데 만 나이로 한 삼십팔 세, 삼십구 세 결혼하고 그때부터 임신 시도할 것 같다. 여자 나이 삼십팔 세부터는 누구나 좀 힘들어지기 때문에 그때는 한 삼십오 세나 삼십육 세쯤에 동결하는 게 맞아요.
그럼 노산 나이라는 삼십오 세랑 다르게 또 삼십팔 세의 선이 또 있는 거네요. 삼십팔 선이 있네요.
난임에서는 네, 만 나이 삼십팔 세 기준으로 뭐 내가 하는 말이 아니고 그 미국 불임학회에서도 만 나이로 삼십팔 세부터는 일 년의 난임 기간 이런 걸 가질 필요 없이 빠른 임신 시도를 해라 이렇게 돼 있고, 사실 빠른 임신 시도는 다른 게 아니고 시험관 수정해라 이 얘기거든요. 만 나이로 삼십팔 세부터는 저는 난임 기간 따지지 않고 일단 시험관 과정을 설명을 드리고 준비를 해요.
한 가지 또 저희가 주제를 생각해 본 게 있는데, 제가 에스엔에스나 뉴스로 짧게 본 거라서 정확한 정보는 아니고 조금 틀린 게 있을 수도 있지만 배우 님 있으시잖아요.
어, 이거 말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어쨌든 말해봐.
그분이 에스엔에스에 직접 글을 올리신 건데
그러니까 나 그거 되게 경솔하다고 생각해.
맞아.
Off the record니까 속닥속닥.
맞아.
비밀입니다, 여러분. <laughs>
결혼을 하신 상태에서 냉동 배아를 해놓으셨다가 이혼을 했는데 이제 그 기간이 거의 만료됐다는 걸 알게 됐고,
자, 만료되기 전에 병원에서 연락을 하거든요. 배아 이때까지 뭐 삼월 며칠까지 예를 들어서 동결 연장을 하시거나 아니면 폐기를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도-, 만료 시점 한 한 달에서 두 달 전에 연락을 해요. 저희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남편한테 말을 했는데 남편은 반대를 했는데 본인이 이식을 받아서 임신을 했다고 올렸어요. 근데 그게 돼요? 가능한 거예요?
어, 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요. 왜냐면 시험관 수정은 크게 두 가지잖아요. 신선주기, 동결주기가 있고, 신선주기가 이제 과배란 약제 써서 난자 여러 개 채취하고 채취 당일에 남편분 오셔서 정액 받아주시면 수정시켜서 배아를 만드는 주기, 그러니까 신선주기고, 님은 이제 그때 이식은 하진 않으시고 그때 생긴 배아를 다 동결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놓고 그 동결 배아가 있을 때 할 수 있는 게 동결주기, 녹여서 이식만 하는 주기가 동결주기인데, 배아를 만드는 주기에는 당연히 남편분 동의서를 받고 주기를 시작을 해요. 남편 동의 없이 주기를 시작했어도 난자 채취하는 당일, 그러니까 시술 당일까지는 남편분 동의서를 꼭 받아요. 남편분이 어차피 병원에 한번 오셔야 돼요. 정액을 받아주러 오셔야 되니까 남편 동의 없이는 절대 못하고, 동결주기도 동의서에 남편 사인을 사실 다 받아요.
근데 어떻게 한 거지?
근데 이식은 그럼 동의 없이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넣는 거는 동의.
이식도 남편 동의 있어야 돼요.
근데 어떻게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에스엔에스에 공표하듯이 남편의 동의 없이 이식을 했다라고 말하면 난 그 병원이 되게 난감할 거라고 생각했어. 그걸 보자마자. 병원이 동의서만 받는 게 아니고요. 동결주기든 신선주기든 두 부부 신분증 매번 요구하고, 동의를 이렇게 직접 못 오시는 경우는 저희 병원은 남편분 핸드폰으로 문자로 보내요. 이폼 양식으로 보내서 남편이 이폼으로 동의를 하고.
되게 철저하게 돼 있네요, 사실.
오, 그럼요. 그럼요. 그거 놓치면 안 되죠.
그래서 저도 그냥 저는 이런 걸 잘 모르는 일반 입장에서 동의 없이 이게 되게끔 돼 있다고? 이런 생각이 들긴 했었어요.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전혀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님의 인스타 글을 보고 일명 난임 카페에서도 그게 좀 화제가 됐었던 것 같고, 거기에 달린 이제 댓글들을 제가 우연히 봤는데 반응들이 꼭 서울 살면 또 서울에 있는 난임병원 다니시지만 보통 안 그런 분들 이제 막 대구 일부러 가시기도 하고, 난임병원은 좀 전국에 있다 보니까 되게 멀리 있는 난임병원 일부러 시간 내서 다니시는 분들은 안 그래도 남편 직접 와가지고 사인하라고 되게 까다롭게 하고 있는 이런 절차가 더 까다로워지는 거 아니냐, 이 일 때문에 그 배우가 조금 이기적인 것 같다, 이런 댓글도 있고 그런 거 봤어요.
아, 여론이.
근데 당연히 걱정할 것 같아.
어쨌든 그냥 시스템 자체는 무조건 남편의 동의가 냉동주기 시작할 때도 이식할 때도 매번 받아야 되게끔 돼 있다는 거죠.
어, 그럼요. 어, 매번 당연하지. 난자가 아니잖아요. 배아잖아요.
그쵸.
난자 정자가 수정돼서 만들어진 배아이기 때문에 당연히 남편의 동의가 있어야죠.
저 근데 그럼 또 연장선으로 약간 티비에서 본 건데 궁금한 게 예전에 개그우먼 김혜선님께서 남편분은 아이를 원하지 않으시고
아, 남편분이 그 독일 분 맞아요.
맞아요.
봤어요.
여자분은 원하시는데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여자분이 미혼이실 때는 그냥 자기 맘대로 난자를 냉동할 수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프로그램에서 봤을 때는 남편의 동의가 있어야 난자 냉동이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나왔었거든요.
결혼한 상태에서는 그것도 맞아요.
헉, 진짜요?
네.
근데 그거, 그거 조금 제가 느끼기에는 비합리적인 것 같아요.
그게요, 비합리적이고 제가 생각해도 그러고 성인 여성이니까 자기 난자 자기의 의지로 동결하면 되는 것 같은데, 어떻게 말해야 되냐면 법이 없어서 그래요.
응.
명확한 벼-, 법이 없어서 성인 여자라면 혼인 여부에 상관없이 본인의 생식세포는 본인의 의지로 동결할 수 있다, 이런 법이 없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안 된다는 법도 없지만 된다는 법이 없어서.
명확, 어, 맞아요. 된다는 법도 없으니까. 우리나라는 희한하게 그 보호자의 사인을 굉장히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나라라서 다 큰 성인들도 혼자서 사인하지 않고 수술할 때 꼭 보호자를 데리고 오는 걸 병원에서 요구를 한단 말이죠.
음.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그냥 다 큰 성인은 미성년자가 아닌 이상 본인의 사인으로는 동의서가 당연히 효력이 있어요. 나 이 수술 할 거야 라고 본인이 사인했으면 된 거야 사실. 근데 특히 산부인과 수술들은 뭐 자궁 적출술, 난소 이쪽 수술 뭐 이런 것들도 다 웬만하면 보호자 서명을 다 받아요. 다 큰 여자 성인이다 하더라도. 그게 그 수술이 있고 나서 뒤늦게 보호자가 나타나서, 남편이 나타나서 아니 내가 동의도 안 했는데 우리 와이프한테 이런 수술 왜 했냐? 이런 식으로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왕왕 있었어요. 그래서 혼인한 경우에는 꼭 웬만하면 남편분 사인을 꼭 받아요.
받았어요. 저 레지던트 때도.
근데 좀 이상해요. 왜냐면 요즘 이혼율도 높을 때 평생 그 사람이랑 살리란 법도 사실은 없고 내가 언젠가 나중에 사유리 씨가 출산한 것처럼 이렇게 출산하고 싶을 수도 있는데 그 냉동에 남편의 사인이 있어야 된다는 것 자체가
이혼하고 동결하라는 얘기지. <laughs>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무주 공산이에요.
<laughs> 충격. 입체가.
인공 임신 중절도 대법원에서 그걸 해도 된다라고 합헌이 난 게 한 삼, 사 년 됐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일반 동네 산부인과에서 인공 중절 수술 자체가 안 하는 것처럼 차트도 만들지 않고 현금만 받고 카드 결제 절대 안 되고 기록 없이 그렇게 하는 수술이었어요.
기록도 안 남기고.
근데 그게 한 사 년 전에 대법원 합헌이 되면서 지금은 그 수술 자체가 불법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많이들 그냥 하고 있는데 아직도 그 먹는 약이 있어요. 라고.
사후피임약 같은 거예요?
네, 사후피임약 아니고 임신했을 때 빠르게 인공 임신 중절에 자연적으로 배출을 도와주는 먹는 약이 있어요.
어.
근데 우리나라는 그게 아직 판매가 안 되고 있어요.
근데 다른 나라에서는 다들 사용하는.
어, 다른 나라에서는 다 사용하고 있는 약이에요. 그러니까 임신 초기에 그 약을 먹으면 자연 배출이 조금 잘 되기 때문에 굳이 소파술까지 하지 않더라도 그 약으로 인공 임신 중절을 하거든요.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서는. 그래서 우리나라 그 합헌 판결이 나자마자 우리나라의 한 제약회사에서 그 약을 수입해서 우리나라에 팔려고, 왜냐면 합헌이 됐으니까. 근데 신청하고 신청해도 법이 없다는 이유로 계속 승인을 못 받고 있어요.
근데 어쨌든 그 임신 중절이 필요하다고 어떻게 납득이 됐으니까 합헌이 된 거잖아요, 일단은.
그렇죠.
근데 그런 와중에 그런 약은 반대가 된다는 게
이게 합헌이 됐는데 합헌이 됐으면 법이 입법이 돼야 되잖아요. 그에 관련된 법들이 나와야 되는데 시행령들이 나와야 되는데 예를 들면 그러면 임신 몇 주까지 합헌으로 해줄 거야? 이런 거에 대한 논의를 아무도 안 하고 있는 거야.
너무 예민한 주제라서 좀 어려운 건가요?
아니, 국회의원들이 일을 안 하는 거야. 이것도 비밀입니다. Off the record 해주세요.
아니, 물론 피임이 가장 중요하겠지만 잘 안 됐을 때의 예비책들은 있으면 좋으니까 제 생각에는.
맞아요, 맞아요.
몰랐어요. 그런 약이 있다는 것도 저는 처음 들어봐요. 막 후기라는 게 올라와 있는데 그럼 이분들은 어떻게 드시는 거예요? 불법으로 드시는 건가?
어, 예전에는 외국에서 불법으로 구입해가지고 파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사람들 통해서 암암리에 구매해서 먹었었거든요. 지금도 그럴걸요?
근데 스테로이드도 불법인데 다들 쓰는 것처럼 방법을 찾자면.
어, 그치, 그치. 테스토스테론 이렇게 하는 거 다 불법인데 다들 암암리에 구해서 하잖아요.
맞아요.
아,
음.
왜?
불법이에요, 그게?
그거 파는 거는 더 불- 심하게 불법이고 사용도 불법이에요.
왜냐면 테스토스테론 그냥 주사 맞고 하면 그냥 고자 되는 거거든. 고자 됩니다, 여러분. 속닥속닥.
예전에 약투 한참 막 난리 났을 때
전 전혀 몰랐어요. 아니, 왜냐면 테스토스테론, 에스트로겐 그런 주사 맞아서 후기 같은 영상 되게 많잖아요.
그거는 호르몬 처방받아서 하는 게 있고 이렇게 말하는 거는 예, 예, 맞아요.
근육 키우는 목적으로 테스토스테론 주사 쓰는 거는 불법이에요.
아나볼릭 스테로이드.
아, 그, 그, 이렇게 헬스
네.
예, 예, 맞아요.
하시는 분들.
음.
그런 거는 다 불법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약을 하는 사람들을 로이더라고 그러고 약을 안 하는 바디빌딩 하는 사람들을 내추럴이라고 말하잖아요.
심지어는
이게 고환에서 나오는 호르몬이 테스토스테론인데 외부에서 그 테스토스테론을 인위적으로 계속 주입을 해주면 고환이 기능이 셧다운돼요. 어? 나 일할 필요가 없네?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고환도 점점 점점 쪼그라들고 작아지고, 원래는 이제 한두 번 맞고 더 안 하면 돌아오는데 계속 장기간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 고환이 위축되고 위축되고 위축돼서 테스토스테론 주사를 다 끊어도 돌아오지 않게 되는 거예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리는 거야.
원장님 아까 출산율 낮아졌다 다시 반등됐다고 하셨잖아요.
그 뉴스에서 봤어요, 저는.
저는, 저는 그거는 못 봤었어요. 서울 영 점 오까지 봤었어요, 저는.
출산율 소폭 상승,
소폭 얼마나 소폭이야. 그래도 또 반등했다는 게 어디야.
출산율 반등이라고 치면
아, 그러네.
구 년 만에 소폭 상승.
아니, 이천이십사 년에 영 점 칠이 명이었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합계 출산율이 영 점 칠사 명으로 상승할 것 같다. 영 점 영이 오른다는 거야.
<laughs> 조금이나마.
<laughs> 그래봤자 이미 엄청 낮다. 진짜 낮다.
이렇게까지 낮을 줄 몰랐네.
전 세계에서 제일 낮다.
그러니까 저는 어렸을 때 그거 배우잖아요. 일본이 완전 저출산이고 고령화 되어 있다고.
고령화.
그때만 해도 아 그러구나 했는데 이 정도로
우리나라가 훨씬 빠른 속도로 그거에 다가가고 있는 거지.
근데 저 좀 신기한 게 저희 집이 셋이거든요, 애가. 근데 저희 집만 해도 저희 엄마 옛날 얘기 들어보면 셋째는 보험도 잘 안 됐었다 그러고 막 이런 혜택, 다둥이 혜택 같은 것도 아예 없었대요.
그치, 그치. 지금은 애가 둘만 돼도야 다둥이로 혜택을 줘요.
근데 어떻게 불과 저 어릴 때랑 저 서른 살 때랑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는지.
완전 빠르게 달라졌잖아요.
음.
우리 사회 자체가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빠르게 불안정성이 높아지고 있고, 너무 불안정하다 보니까 좀 불안도가 높으신 분들은 아기를 낳지 않는 걸 좀 결정하시는 것 같기도 해요.
저도 약간 그쪽인 것 같아요. 제가 불안이 좀 높거든요. 걱정이 되게 많고 제 한번 건사하기가 힘들고 이러다 보니까.
어, 이 험한 세상에서 아이까지 낳는다, 내가 그 아이를 잘 책임지고 키울 자신도 없다, 이런 말씀도 많이 하시고, 그다음에 나의 삶 자체도 아직은 불안정한데 여기서 아이라는 거는 진짜 엄청난 예측할 수 없는 변수잖아요.
예. 어.
아이 자체가. 이런 큰 변수를 내 삶에 추가해도 되는 건지가 자신이 없는 사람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혹시 제 뇌를 사찰하셨나요?
전혀 저 나도 나도.
<laughs> 저 완전 진짜 그런 생각해요.
음, 불안도가 높은 분들이신 것 같더라고요. 모든 사람이 그렇진 않아요. 굉장히 안정적인데 딩크를 이제 선언하신 분들도 있긴 했는데, 제가 봤을 때 딩크 분들은 대부분 약간 걱정이 조금 많고 약간 불안도가 높으신 분들. 음.
어떻게든 하면 한다, 낳으면 다 키운다 이렇게 하지만 그 어떻게든 부분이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랬던 분들이 딩크를 선택해. 그래서 딩크로 사시다가요, 이게 자기도 모르게 임신하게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임신이란 게 막상 핸드폰이나 컴퓨터, 뭐 책 아니면 주변 지인으로 직접 경험한 게 아닐 때랑 내가 딱 갑자기 임신하는 거랑 이게 약간 차원이 달라지나 봐요. 임신이 자기 삶의 일부가 됐다가 유산을 해. 그러면 그때부터 엄청 시험관하러 오세요. 임신하려고.
아, 마음 아프다 근데.
진정한 딩크라면 자기 머릿속에 아예 임신이란 폴더 카테고리가 없어야 돼요.
아니 근데 그게 안 낳겠다는 게 오빠의 의지 아니면 새언니의 의지야? 딩크라고 했던 애가 애기 사진이 있는 거야. 아 되게 난자 동결하는 분들 되게 그분의 정자들이 돌아다니는 화면을 이렇게 딱 보여드리면 내가 세상에서 태어나서 한 것 중에 제일 잘한 게 얘를 낳은 거야.